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예수만 믿고 예수만 믿고 살기로 했네. 예수만 믿고 살기로 했네. 예수만 믿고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죽기는 예수를 위해 죽기로 했네. 예수를 위해 죽기로 했네. 예수를 위해 죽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박수라는 경험 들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사는데 무엇이 가장 걱정스럽고 두렵습니까? 못 사는 것이 두려워요? 걱정이에요? 세상이 두려워요? 이 세상에서 가장 두려운 것은 핵무기도 아니고 사자도 아니고 호랭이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에요. 가난도 아니에요. 질병도 아니에요. 세상을 심판하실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핵무기보다 더 무서워요. 김정은이보다 더 무섭고, 푸틴보다 더 무섭고, 질병보다, 어떤 무서운 질병보다, 암병보다 더 무섭고, 치매보다 더 무섭고, 가장 무섭고 두려운 분이 하나님의 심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에서도 사도 바울은 그걸 깨달았어요. 가장 우리가 두려워할 것 무엇인가? 응? 가장 두려워할 것이 뭔가? 남은 생에 우리가 가장 두려워할 것이 뭐죠? 세상이 아니에요. 세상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는 살벌했어요. 세상이. 마태복음 10장 24절에서 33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요. 세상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요. 너희들 복음 전할 때 움츠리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가장 두려워할 하나님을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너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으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라. 그러지.
참새 두 마리가 하나 쌀에 팔린 것이 아니냐. 그 하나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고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었다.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아버지 앞에서 시인할 것이고, 사람 앞에서 부인하면, 사람 앞에서 부인하면 나도 아버지 앞에서 부인하리라 그랬어요. 사람이 두려워서, 사람이 무서워서 믿음을 저버린다면 심각한 문제. 하나님이 모른다는 거예요. 부인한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부인한다는 거예요. 가장 두려운 분이 하나님이에요. 오늘 그래서 사도 바울은 천국 가기 전에 디모데에게 뭐라고 그래요? 세상의 가난과 모든 질병이 두려운 게 아니다. 하나님의 심판이다 이게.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할 산자와 죽은 자. 여러분 죽었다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이 세상 살다 죽은 사람 다 심판받아야 돼요. 예수님 앞에서. 계시록 20장 보세요. 백보좌 심판. 그럼 불신자 심판이에요. 자기가 심은 대로 다 거두잖아요. 행위책이 있어요. 행한 대로 갚아줘요. 생명책에 이름 석자 없는 사람 불못에 던지우더라. 이것이 둘째 사망이다. 그래서 지옥이. 지옥에 가도 다 달라요. 죄 지은 사람 더 고통스러운 거예요. 끔찍하죠. 이 세상 만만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알면요, 진짜 만만하지 않아요. 아무렇게 살아도 되는 게 아니에요. 아무렇게나 생각하고 아무렇게나 말하고 아무렇게 행동해도 되는 세상이 아니에요. 이 세상은 하나님의 세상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세상이에요. 내 세상 아니야. 하나님의 세상이에요. 겁도 없이 하루꽁하지. 법 무슨지도 모르고 세상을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말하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다 자기 책임져야 돼요. 그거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그날 예수님께서 명령하면요, 죽은 자가 다 살아나요. 믿지 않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믿는 자는 의인의 부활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천국 갈 자로 나타나는 거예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그래, 이 세상은 그래서 부자로 못 살아도 누리는 거 없어도요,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산 자, 성실하게 산 자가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복음을 위해서 핍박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이 세상 하나님 세상이에요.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내 세상 아니에요. 참 적당히 살아가는 사람 많아요. 눈속임하면서 진실되고 성실되죠. 우리 하나님 앞에서요, 진실을 다해야 돼요. 성실을 다해야 돼요. 그 전에 보면은 학교 다닐 때 시골에서 막 걸어다니기에 차가 별로 없으니까 저는 초등학교 6년을 걸어다니고 그 먼 데를 한 4km 정도 되는 걸 6년을 걸어다녔어요. 또 정식 중학교는 아니지만 중학교 과정을 가리키는 고등국민학교를 3년을 한 20, 30년 되는 데를 걸어다녔어요. 거의. 그래도 보면은요, 참 열심히 공부하려고 하는 학생이 있는가 하면 공부하기 싫어하는 학생이, 학교 가기 싫어하는 학생. 부모가 가라니까 억지로 가는 사람이. 그럼 그 애들은 뭐냐, 가다가 가다가 그 중간에 중간치기예요. 그럼 도시락 싼 거, 싸간 거 점심 때 되면 그냥 중간치기 다 까먹고 학교 끝날 즈음 하면 이제 학교 가는 애들이 돌아오면 <laughs> 자기들도 놀다가 <laughs> 집에 같이 들어가. 그럼 부모는 몰라. 어? 부모는 학교 갔다 온 줄 알아. 중간치기 한지 모르고. 부모는 몰랐어. 사람은 몰라도 본 사람은 알고 하나님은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본 사람하고 하나님은 아시죠. 아시지요.
아시지요, 아시지요, 아버지 아시지요, 아시지요, 아시지요. 아버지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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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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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 세상, 예수님 세상을 알고 항상 성신 충만해서 믿음 중심인, 믿음 충만한 줄로 믿습니다. 믿음에 충실했어요. 이 세상에서 여러분 사람은 속여도 하나님 못 속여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5장 24절 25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쫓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그래서 할렐루야. 인생은 죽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지나갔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심은 거 다 거두게 되시오. 죽은 자와 산자를 심판하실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오면 나타나시고 다시 재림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는요, 옛날 그 처음 오신 예수님하고는 달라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육을 입고 오셨지만은 이제 두 번째 오시는 예수님은 심판주로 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심판주로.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살아계실 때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도 요한이 늘 예수님 옆에서 있었어요. 근데 그 사도 요한이요, 계시록을 보세요. 복음을 전하다가 잡혀서 밧모섬에서 고난받고 있었잖아요. 근데 고난 중에 성령의 감동함을 입고 하늘문이 열려졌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 예수님이 일곱 금촛대 사이를 탁 거닐고 있는 걸 봤어요. 야, 보니까요, 얼마나 무서운지 두려운지 죽은 자같이 되었다고 그랬어요. 죽은 자같이. 얼마나 두려운지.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서요, 주님 오실 때는요, 우리 상상 이상의 예수님으로 오시, 응?
요한계시록 1장 그 오른손에 16절에 보면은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입에서 날선 검이 나오는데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추는 것 같다. 입에서 날선 검이, 이거 말씀은 그 영혼이 죽고 살아요. 내가 볼 때 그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랬어요. 내가 볼 때 그 발 앞에 엎드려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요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랬어요. 두 번째 오시는 심판주로 오신 예수님이 무서워요. 부모도 그렇잖아요. 부모가 화 안 냈을 때는 얼마나 좋아요. 그냥 아양도 떨고 그러잖아요. 부모가 기분 좋을 때는. 근데 부모가 화가 나서 막 매를 들으면 얼마나 무서워요. 막. 응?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그보다 더 무서워요. 지옥에 멸어버려요. 지옥에 던져버려요. 얼마나 무서운지. 다시 용서라는 게 없어요. 그때 심판주는 심판하실 때는 <laughs> 다시라는 게 없어요. 다시. 우리가 생각하면 막 싹싹싹 빌으면 그래도 다시 기회를 주는데 그때 마지막 심판 때는 다시가 없어요. 용서가 없어요. 어? 용서가 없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25장에 보면은 거기에 천국은 마치, 예? 뭐라고 했어요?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 같다 그랬어요. 신랑을 맞으러 열 처녀 같다 그랬어요. 응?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서 등과 기름을 준비하고 다섯은 미련해서 등만 있지 기름이 준비되지 않았어요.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다는 것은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여러분 생각지 않았다는, 관심 없었다는 거예요. 세상에만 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등과 기름을 준비한 사람은 세상 속에 살아서도 항상 깨어서 준비했다는 거예요. 주님 맞을 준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랑이 더디 오니까 다 졸다가 잠이 들었어요. 갑자기 예상치 않은 시간에 신랑이 온다 맞으러 나오라 그랬어요. 준비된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불을 밝혀서 즉시 천국 혼인잔치에 참여하고 다섯은 준비해가지고 가서 문을 두드렸잖아요. 어? 열어달라고 그러는 게 안 열어줘. 생각대로 자기들이 열어줄 줄 알았어요. 원래 자기 생각대로 예수 믿는 사람 말아요. 응?
11절에 보니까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랬어요. 그런즉 깨어있으라. 그런 게 디모데후서 5장 6절에 일약을 좋아하는 이는 살았다고 하는 이름이 있으나 실상은 죽은 자다 그랬어요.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니라. 다시가 없어요. 다시. 한 번 내게 열렸던 천국문이 닫히면은 다시 열리지 않은 것을 믿으시고 하루하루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뤄나가는 준비하는 신앙, 깨어있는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하나님의 세상이에요. 하나님 마음대로 하셔요. 너무나 사람 생각으로 여러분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때가 너무 많아요. 사도 바울은 너무나도 잘 알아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것이다. 거기서 우리의 운명이 좌우돼요. 이 세상의 운명은 잠깐이잖아요. 그러나 그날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를 심판하시면요, 그때 결정한 대로 우리 운명은 영원히 결정되는 거예요. 지옥이냐 천국이냐? 지옥이냐 지옥. 지옥을 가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데 가냐? 천국에 가면 얼마나 상받고 영광스러운 사람이 되느냐? 이게 영원히 결정되는 거예요. 다시라는 게 없어요. 남은 생이 더 기도하고 성령 충만해서 믿음에 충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직도 세상에 머물르는 사람이 있어요. 미련한 다섯 처녀처럼 아무런 준비가 돼 있지 않아요. 세상에 마음 뺏겨가지고, 세상에 마음 뺏겨가지고, 세상에 마음을 두었어요. 신앙의 가치에 뜻을 두지 아니요. 어떻게 하면 많이 먹을까? 어떻게 하면 재밌게 살을까? 거기에 관심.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죽은 자와 산 자를 심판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나타나실 그날에 나타나실 것과 그 날을 두고 엄히 명하노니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라. 모든 일에 근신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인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세상과 짝하지 말고 믿음에 충실하라. 이것이 너의 앞날을 위해서 모든 것이 준비되는 것이다.
난 떠날 기약이 가까웠다. 이제 나는 이 세상 이 나그네 삶을 마치고 이제 주님 앞에 가야 된다. 참 여유 있잖아요. 여러분, 이 세상 죽을 때 여유 있게 기쁘게 떠날 수 있는 구원에 준비된 신앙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나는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의의 면류관을 예비해 두셨다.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다. 그날이 뭐 예수님 오시어 심판할 때 나뿐만 아니라 이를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주실 것이다. 그랬어요. 세상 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면서 살아간 자, 계명을 지킨 자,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은혜 떨어서 세상에 치우치는 갈라디아 교인에게 사도 바울은 뭐라고 했습니까? 사도 바울은요, 나는 세상과 결별한 사람이라고 선언했어요. 갈라디아서 6장 보면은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보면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그랬어요. 예수 믿는 사람 세상과 결별했어요. 근데 사람 아직도 세상에 빠져, 세상에 못 몰린 사람 얼마나인지 몰라. 세상 것 때문에, 육적인 것 때문에 울고 불고 난리고 짜증내고 원망 불평 싸우고 기가 막혀요. 어떤 사람은 성령 충만에 깨어서 그날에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데 어떤 사람은 아직도 세상 속에 빠졌어요. 성경 마지막 뭐라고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내가 속히 오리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최후의 승리자는 주님 앞에서 은혜를 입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최후의 승리자는, 행복한 자는 주님 앞에서 마지막 심판절 오실 때 은혜를 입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여러분 31절에 있는 말씀, 가난 나사로 부자 얘기를 하잖아요. 부자는 얼마나 잘 살았든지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 연락했어요. 그러나 나사로는 얼마나 못 살았든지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기를 주워먹고 살았어요. 헌데랐지만 누가 돌보는 사람이 없어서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았다고 했어요. 사람에게도 버린 사람이, 버려진 사람이 기가 막혀요. 그러나 인생은요, 사람에게 버림받았다고 해서 다 끝난 게 아니에요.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산다고 다가 아니에요. 최고가 아니에요. 마지막 때에 우리가 죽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했어요. 지옥불에 떨어졌어요. 영원히 고통받는 사람이 됐어요. 그러나 나사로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어요. 사람에게 외면당한 그런 인생을 살았어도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니까요, 아브라함 품에 안겨서 영원히 행복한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영원히 행복한 사람이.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심판이 가장 중요하다 생각해요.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자가 복 있는 자요, 인생의 성공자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외모를 취하지만 하나님 중심을 보셔요. 마태복음 7장 21절 27절, 주여 주여 하는 자만 다 천국에 들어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천국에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내게 와서 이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가 권능을 행치 않았습니까? 참 교회에도요, 직분에 관심 있는 사람이 있고 막 은사에 관심 있는 사람 많아요. 그게 최고인 줄 알아요. 직분이 있을수록 은사가 있을수록 책임이 더 큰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에서는 많이 선생되지 말라 했어요. 많이 선생되지 말라. 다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아야 돼요. 많이 가졌다고 해서 이런 그걸로 좋아하지 마세요. 많이 가진 사람 더 책임이 있어요. 오래 산다고 좋아하지 마세요. 오래 살수록 그만큼 책임이 있어요. 책임이 있어요. 그 책임을 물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 건강 줬는데 네 건강 가지고 뭐 했냐? 내가 너 80년, 90년 살게 했는데 그동안 뭐 했냐? 다 지금 심판.
주의 이름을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으라 권능을 행치 않았습니까? 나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교회는 세상 교회에서는 유명해졌는데 주님 부르실 때는 모른다 그래요. 교회에서 모른다고 할 사람 많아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내 말 듣고 행하는 사람은 반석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자와 같다 그랬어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서 바람이 불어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주초를 반석에 세운 연고다 그랬어요. 내 말 듣고 행치 않는 자는 모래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자와 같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서 바람이 불어 부딪히되 그 무너짐이 심하다 그랬어요. 직분이 있을수록 은사가 있을수록 더 책임이 있는 것이야. 욕심 부릴 필요 없어요. 욕심 없어요. 우리는 반드시 심판대 앞에 서야 돼요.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아직 인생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 높다고 해서 높아진, 영원히 높아지는 것, 높은 것도 아니고 부자로서 지금 영원히 부자가 아니에요. 그날에 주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요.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 여러분 가정 모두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다 은혜 입는 구원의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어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